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영상은 한국 스트로베리 연구회에서 스스로 집 짓기를 위한 분들을 위해서 각 공정별로 짤막하게 마감까지 계속 이어지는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저는 스트로베리 연구회의 대표 이웅희입니다.
네, 함께 일하고 있는 아, 진주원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요, 음, 땅을 구매하신 다음에 그 땅을 평탄하게 만드는 집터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그, 그곳에 터닦기를 하기 위한 공구를 한번 소개해 크게 수공구가 있고요, 측정 공구가 있고, 그 다음에 전동 공구, 그 다음에 충전 공구가 있겠습니다.
네네. 음,
자, 맨 처음에 이제 이런 거는 아주 흔한 것이죠.
네. 여기,
예.
음,
그래서 아, 망치, 그 다음에 커터, 철사, 긴, 예, 굵은 철사를 자르는 커터, 못 빼는 장비, 그 다음에 가위, 칼, 그죠?
음, 네.
이런 것들이.
아,
그 다음에 이제 에, 결속선을 돌리는 결속기가 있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자가 있습니다.
음,
긴 자, 그죠?
네, 네.
자, 이것들로 해서 거리를 측정하고, 그 다음에 그 측정한 데 목수실로 이어줘서, 음, 네,
네. 아, 그렇다면 우선은 가장 중요한 부분은 그 어, 땅이 땅이 고르게 이게 수평을 잡아주려면 어, 저 어, 레벨기를 이용해야 되겠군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여기 우리가 보통 이제 한 사람이 잡고서 스타프라고 하는 걸 이렇게 잡고 계시겠죠.
네. 네네.
그러면 이제 여기를 통해서 딱 보면서, 아, 이 땅은 저기보다 높다, 여기는 낮다, 이런 걸 하면서 우리가 표시를 하게 됩니다.
음. 아, 예.
예,
저희들이 보통, 어, 거리에서 이렇게 무슨 아스팔트 공사를 할 때도 좀 보거나 했었는데, 아, 평소에 제가 이, 저 레벨기를 통해서 이 스타프와 맞추는 과정에 좀 어려움을 겪었는데, 그것은 실습을 통해서 어, 공부를 하게 되겠나요?
그죠? 그렇죠. 어, 한번 해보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간단하게 높는, 에, 기울기를 조정하는 거로서는 이렇게 물방울이 들어있는 수평기로 하면 되겠습니다.
아, 아, 수평기요. 그것은 그러니까 비교적 짧은 거리에 있어서의 어떤 높낮이 경사지를 보겠, 경사를 보겠군요.
예. 짧은 거리에 있는, 예, 경사를. 예. 자, 그 다음에 전동공구라고 해서 전기를 통해서, 어, 움직이는 그런 작업 공구가 있겠습니다.
음, 네.
이거는 원형톱이라고 하죠.
어, 원형톱이요.
예.
네.
자, 그거하고 같은 비슷하게 자르는 공구인데, 얘는, 얘는 목재만 자르고, 얘는 목재와 아, 쇠도 자를 수 있어서 우리가 이제 못 박은 데에 그를 다시 뜯어낸다.
음, 음.
그럴 때 이게 쓰이는데 이게 무슨 이름이 뭐죠?
아, 아, 이게, 이게, 이게 cut saw죠, cut saw.
그렇죠. Cut saw.
음.
네, 자르는, 네, 과 saw.
아, 그러면 컷, 자르다와 saw, 톱을 합친 것이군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런데 이것이 쇠도 잘라진다는 말이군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잘못 박았을 때, 뜯어낼 때 아주 유용한 공구입니다.
아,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아, 이거는 전기로 바로 직접적으로 되지만은 이 공구는 에, 타카라고 해서 공기 압으로 되는 거죠.
음, 네. 음. 아, 예.
네, 그래서 이거는 이 자체로는 못 쓰고 여기에 에어선이 연결되고 그 다음에 에어선 끝에는 컴프레셔가 들어가 있죠.
음. 아, 예. 음.
그죠?
아, 예. 그러니까 이것은 컴프레셔를 이용해서 공기압을 이용해서 아, 쏘는 그런 어, 공구군요.
그렇죠. 쏘는 거죠. 네. 네.
예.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는 충전용으로 전기의 에너지를 어, 이용해서 충전을 시켜놨다가 가는데 이거의 장점이 뭐겠어요?
네. 음. 아, 네. 아, 이것은요, 기존에 우리가 전기선을 가지고서 작업을 하다 보면 사실은 이 전기선을 끌고 어디를 올라다닌다거나 할 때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는데 이 모든 충전식의 공구들은 그 선이 없음으로 해서 자유로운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장점입니다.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오늘은 아직 안 보여드린 거 있지만 이런 충전식으로 된 여러 가지 이런 공구도 그렇게 충전식, 이런 공구도 충전식이 있어서 이제 비용이 많이 들겠지만 아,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하면 어떤 게 제일 위험한 듯 보였습니까?
음. 네. 네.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까지 작업하면서.
어, 제가 겪어본 바로는요, 어, 저는 이제 일반 목수분들이나 우리 미루님 또 처음에 저하고 이야기할 때 그라인더를 가장 조심해라.
예. 음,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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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장 위험한 공구다. 가장 많은 사고가 났고, 그렇게 해서, 어, 이와 같이 이제 그라인더에 대한 위험성을 미리 이제 고지를 해주셔서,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좀 괜찮았었는데, 실제 개인적으로는 이 원형톱에서, 원형톱에서 어, 다소의 어떤, 어, 손목에 약간 무리가 갔던 점과, 어, 이런 점들로 봤을 때 저에게는 어떤, 어, 그라인더의 어떤 위험성보다는 이 원형톱에 좀 사용에 있어서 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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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요?
네.
다음번에는 우리가 이 공구를 어떻게 사용할지 예, 야외에서 한번 어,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은, 어, 우선은 소개와 이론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고, 그리고 실습을 통해서 직접, 직접 그 현장에서 다시 한번, 어, 여러분들과 만나기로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